레하! 오늘은 게임송 요리 따라 만들기를 해볼 겁니다. 짠! 짜잔! 이거 내가 뽑아왔어. 오늘 만들 거야. 이게 뭐냐면은 그 원신의 에스코피에라고 스킬을 쓰면은 그 걔만 할 수 있는 그 요리 띠용띠용 나오는 거 있거든? 그거를 따라 만들어 볼 겁니다. 에스코피에도 없지만 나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걸 따라 만들어 볼 거야. 예술 작품 수준인데 괜찮겠냐고? 아, 이런 거 따라 해봐야 좀 재밌지. 시작을 해볼까? 뭐부터 해야 되냐면은 이거 제일 안에 구워야 되는 거, 스펀지를 먼저 구워서 식혀놓고 타르트 바로 갈 거야. 섞어놓고 이놈이 금방 붓고 여기 담가. 음, 여기 놔둘까? 지금 중탕 중. 다음 거, 이 스펀지 케이크에 들어가는 거는 녹여가지고 썼거든? 얘는 완전히 녹일 거라서 중탕 아니고 그냥 녹일, 녹일 거야. 그러면은 스펀지를 만들기 위한 재료 준비는 끝났어. 오늘 만드는 게 오른쪽에 있는 저 산수화 같은 건가요? 어, 맞아. 야, 이게 이제 틀에다 부어야 돼. 무슨 틀을 쓸 거냐면은 여기다가 요 종이, 종이 깔고 할 거예요. 짜잔! 원래는 이게 붓고 나서 이게 바닥에 좀 팍 쳐가지고 거품을 죽여야 되거든? 근데 이게 머핀컵에 넣어놔가지고 치면은 종이가 돌아가. 어떻게 하냐면 나도 별로 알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이, 이쑤시개로 이렇게 좀 휘저을게. 그럼 이렇게 해서 오븐에 넣읍시다. 보여줄게. 짠! 쏙! 저기다가 카메라까지 설치하셨네. 오븐샷이 이게 보여야 보는 맛이 있잖아. 익히려면 안쪽으로 넣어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laughs> 안 보이는 방향까지 밀어 넣었어. 이해 좀 해줘. 스펀지 꿀 동안에 저 타르트 이거 이거 이 우글우글한 거, 우글우글한 요거랑 바닥 부분을 만들 거거든? 이걸 처음에 또띠아로 하려 그랬다가 이게 두께가 좀 있어가지고 저 타르트지로 만들 거야. 가루를 이제 섞으면 되거든? 가루 섞기 전에 오븐 한 번만 보고 오자. 짜잔! 이렇게 나왔어. 근데 이거 이대로 놔두면 쪼그라들거든? 받침에다가 빼야 돼. 아, 아이고 아이고 조금 곤란하네. 미안. 와! 안 돼! 잠깐만. 참기름 부었어. 와! I'm so sorry. 아무 일도 없었어. <laughs> 아무 일도 없었어. 잠깐만. 짜잔. 뭔가 조금 정신이 없었지만 카스테라 그런 것처럼 나왔어. 얘를 식혀야 돼. 다시 섞어. 섞어서 이놈 냉장고 넣어줄 거야. 짠. 이렇게. 이거를 이놈 여기다 놓고 이렇게 밀어주고 짜잔. 이놈을 냉장고에 놓고 오겠습니다. 다음은 뭘 해야 되냐면은 초콜릿을 녹여야 돼. 초콜릿 녹여서 여기 이거, 이 산 모양이랑 바닥에 이거 요거를 만들어야 돼. 이게 이렇게 좀 코인 모양으로 생겼어. 좀 납작한. 그래서 금방 녹아. 그래서 이렇게 담가놨어. 그러면 이제 녹는 게 좀 보일 거야. 준비를 해놓고 그동안에 나중에 여기, 여기 접시에다 할 거거든? 스케치북 잠깐 나오려무나. 한 달만 되면 돼. 살짝 표시를 좀 하자. 살짝 가이드를 잡는 거지.
아, 그림을 엄청 못 그리네. 이거 맞냐고? 아유, 아 이렇게 하는 거지. 나는 초코가 녹을 동안에 짜잔, 이놈을 이렇게 대고, 아 여기가 일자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돼야겠다. 그릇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살짝 이렇게 이렇게 좀 찍어줘. 수전증이 있어서 좀 떨리거든? 이해해줘. 접시 뒤집어 꾹 누르면 되는데. 천재인데? 살짝 눌러. 잘라. 어, 너무 세게 눌렀다. <laughs> 너무, 너무 세게 눌렀다. 접시 다시 비켜. 잘라볼게. 짜잔. 촉! 잠깐 초코 섞는 동안 잠깐 냉장고 넣자. 아, 뜨시다. 짠. 많이 녹았지? 조금만 더 매끈하게 녹으면은 모양을 잡자고. 요놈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짜잔. 조그만한 틀이 없어가지고 요거 머핀 틀이거든? 머핀 틀 바닥에다 붙여가지고 할 거야. 원형 틀이 있거든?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찍어서 써볼게. 이거를 하나를 찍어서, 아, 좀 작은 것 같은데? 일단 넣어보자. 좀 작은데? 많이 작은데? 내, 내 원대한 계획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게 지금 조금 두껍단 말이야, 반죽이. 그래서 살짝 누르면은 높이가 조금 올라와. 잠깐만. 얘를 만약에 여기다 올리게 되면 너무 작은데? 한 가지 생각난 게 있긴 하거든? 윗부분까지 일단 올려서 만든 다음에 원형 바닥을 새로 만드는 거야. 이거를 해서 위에를 좀 날려. 이렇게 슉슉슉슉슉슉 파낼 거야. 이렇게 파내면은 벽이 생깁니다. 짜잔! <laughs> 벽이 생겼어. 이대로 구워가지고 빼서 동그라미 여기다가 이렇게 착. 그러면은 이거처럼 나올 거야. 그치? 이걸 쏙 집어넣고 됐어. 초코를 섞읍시다. 아, 반질반질해. 잘 녹았어. 자, 요 놈으로 저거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됐어. 요것을 여기다가 그래서 옆에 놔두고 짜잔! 냉장고로 놓자. 다음, 사실상 주인공이지. 밤 쓰는 거. 나 여기서 우리 여기 장식용 밤 두 개 필요하거든. 이쁜 거. 이쁜 거 요거 요거 하나랑 요렇게 두 개? 요 두 개는 빼놓을게. 이거 어떻게 뭐 부실 거면은 아까 몽둥이. 짜잔. 몽둥이로 부셔. 자, 이거 이렇게 잘 부쉈거든? 여기다 섞을 거야. 좀 덜 부서졌네? 괜찮아. 이거 여기 섞다 보면은, 섞다 보면 좀 부서질 거야. 조금씩 으깨면서 섞어줘. 자, 이거 이렇게 좀 냅두고. 자, 이러면은 우리 조립의 시간만 남았어. 조립할 재료를 준비를 좀 해보, 해보자. 아, 초코를 잠깐 확인을 좀 해볼까? 아, 잠깐만, 휘었다. 야, 내가, 내가 옆으로 밀어놨는데 이거 휘었, 휘었어. 뿡댕이 휘었다. 이거 어떡해? <laughs> 휘었으면 휜 대로 해야지 뭐. 어떡하냐. 어, 어, 야, 손 닿으면 닿는 대로 녹는다. 타임어택이야. 이거 한 번 더 들어갔다가 이거 좀 굳으면 나중에 하자. 이거 어차피 잘라서 녹기만 하면 끝이거든? 일자로 평평하게 폈으니까 이거 냉장고 집어넣고 하고, 다음 준비할 거는 쿠키. <laughs> 아, 쿠키는 어떡하지? <laughs> 이거 이거 어떡하지? 아, 빠지긴 엄청 잘 빠지거든? 옆에도 눈이 되게 잘 나왔어. 근데 이거 맞아? 이렇게 뒤집으면 사이즈가 맞는데? 하나 작은 걸로 했어야 됐나? 어? 나 좋은 생각 났어. 이거, 이거 바닥 없어도 될 것 같아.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 안은 어차피 안 보일 거거든? 여기 초코 이렇게 올라가고 하면은 그럴듯할 것 같아. 야, 바닥 비켜. 이거를 땡겨와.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 안쪽에 채울 거란 말이야? 이거를 일단 하나 빼. 좀 안 이쁘게 떼지네? 야, 이거 뜯어지는데? 이게 아닌데? <laughs> 이거 뭔가 잘못됐다. 뭔가 잘못됐다. 물결 무늬가 어디 가고 없는? 잠깐만. 야, 비상이다, 비상. 이걸 어떻게, 어떻게 모양을 내지? 타르트, 타르트를 그냥 두 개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를 잘라보자. 야, 요만큼 쓸 거야, 요만큼. 엄청 불안하긴 한데, 이거 부서지면 끝장이긴 한데, 잘... 안 잘려, 어떡해? 이게 맞나? <laughs> 기다려봐. 칼을 바꿔왔어. 이걸로 한번 해볼게. 이거 토칼이거든? 키를 재단에서 쓰는 사람이 어딨어? 내가 잘 해볼게. 그럼 놀랍게도, 어? 오! 오, 야, 되게 깔끔하게 잘렸어. 이거 봐. 어, 이게, 이게 답이었다. 야, 지금 엄청 살살하고 있구나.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짜잔! 뭐 만드는 거예요? <laughs> 이거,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맞습니다. 요렇게. 어때? 괜찮지 않아? 이렇게 하고 바닥에 들어갈 거 만들자. 이거를 성형을 해야 돼. 모양을 좀 따듬어 보자. 이거를 요렇게. 짜잔. 요렇게 하고, 여기 요렇게. 어, 괜찮은데? 와, 좋아. 자, 이제 윗뚜껑을 써야 돼. 뚜껑을 얇게 딸 거야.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둘러쌀 거야, 이거를. 이렇게. 얹으면 이렇게 되거든? 어때? 좀, 좀 그럴듯하지 않아? 옆으로 잠깐 밀어놓고 다음 섞어보자. 얘를 한 이만큼 덜어. 여기다가 초코 한 스푼. 자, 섞어볼게. 이러면 색이 좀 나지 않을까? 아, 너무 시커멓게 나오는 거 아니야? 어? 갈색! 갈색 나온다. 갈색 나온다. 빵 맛있는 거 나도 엄청 좋아해. 그래서 이, 이, 이 지경까지 왔어. 뭐든 내 손으로 만들어 보겠다 이러고 있어. 됐어. 보자 보자. 딸주 하나만 꺼내놓고 조립을 해봅시다. 즐거운 조립 시간. 아, 일단은 먼저 바닥. 일단은 이렇게 놔두고 초코 타임 어택이야 이제. 자, 여기다가 꽁댕이를 놓을 건데 이거 아까 요놈을 슈가를 뿌려야 되는데 내가 슈가를 안 꺼내놨네. 기다려봐. 슈가 파우더를 가운데다가 뿌릴 거야. 초코가 벌써 녹고 있어. 잠깐만. 냉, 냉동실 한 번만 갔다 오자. 아, 이렇게 빨리 녹기야? 너무하지 이거는. 저거 살짝 굳을 동안에 얘네 조립을 먼저 하자. 얘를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요 크림 살짝 바를 거야. 살짝 발랐어. 이렇게 살짝 눌러줘. 오케이. 여기다가 살짝 짠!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얹어줘. 얹고 여기다가 크림을 또 살짝 짝! 타르트 맛있겠다. 그치? 밤까지 넣어가지고 먹으면은 맛있을 것 같아. 여기다가 밤을 가운데 하나 놓고 크림 살짝. 아이고, 뭐 여기저기 좀 묻네? 괜찮아. 가려질 거야. 요렇게 앞에서 보면 꽤 동그래. 요렇게 괜찮은데? 초코가 이제 굳었을까? 여기까지 조립이 됐거든? 얹어. 아, 좀 휘었네? 심지어 초코가 크네? 초코가 왜 이렇게 커? 뭔가 잘못됐다. 이, 이거 아닌데? 나 분명 잘 펴서 넣었는데? 왜 이렇게 크냐? 긴급, 긴급. 아, 근데 이러면 오히려 좋아. 내 마음대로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좋아. 짠! 짠! 이거 가운데 어디 갔어? 가운데 왜 빵꾸 났... 이거 아닌데? 아, 너무 얇게 발랐나? <laughs> 아, 내 손에 묻었네? 내 손에 빵꾸 났네? 얇아가지고 손 댄 부분이 그냥 없어졌어. 이거 맞나? <laughs> 오징어 게임 달고나 만드냐고? <laughs> 아니야. 자, 여기다가 슈가 파우더를 뿌릴 거야. 톡톡. 아, 좀 많이 뿌렸나? 이렇게, 이렇게. 그렇다지 않아? 오케이, 여기까지 됐고. 자, 여기다가 아까 우리 조립해놨던 타르트에 밤 먼저 놓은 거. 이렇게 산 세우기 전에 이파리, 이파리를 지금 준비를 안 했거든? 이파리는 뭘로 할 거냐면은 우리 집에 또 깻잎이 있어요. 나와라 깻잎. 이거 잘라서 모양 낼 거야. 이거를 일단은 이파리 모양으로 잘라. 짜잔. 아, 저 모양 저거 될라나? 어, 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살짝 각지게 자르고 있거든? 옛날부터 이런 건 또 좀 잘했어. 이런 모양 내는 거. 살짝 크리스마스 리스 모양. 어때? 괜찮지 않아? 이거 두 개 더 만들어야 돼. 이렇게 세 개. 아, 됐어, 됐어. 아담하게 잘 자르시네. 내가 가위질은 좀 잘했어. 아직 살아있네. 이 기세로 가보자. 산에 파우더 뿌리고 세운 다음에 크림 짤 거야. 근데 초코가 녹으면 답이 없으니까 이거를 준비를 다 해놔야지. 자, 얘를 이렇게 대기를 시켜놔. 혹시 모르니까 이거 짜놔. 짜봐, 여기다가. 하면은 읍! 야, 막혀서 안 나온다. 밤 때문에 막혀서 안 나온다. 잠깐만. 이거는 생각을 못했어. 나 조금 더 잘랐거든. 한 번 더 짜볼게. 어, 어휴, 발사되면 안 되는데? 곤란한데 이러면 조금만 더 자를게. 진짜 살짝만 더 잘라. 됐어. 이젠 진짜로, 진짜로 나와, 나온다. 이렇게 매끈하게. 어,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짤 거거든. 아, 비주얼이 좀 그렇네. 이상한 거 아니고 밤크림이야, 밤크림. <laughs> 꼬지직 아니야. <laughs> 초코랑 밤을 먹고 나면 저런 게 나오는군요. 밤이 생각보다 여러분 색이 안 나. 밤 먹는다고 저렇게 안 돼. 자, 짤주머니 여기 대기시켜 놓고 꺼낸다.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이거 뿌려야 돼. 이 정도 뿌리면 되나? 뿌리고 이거를 요렇게. 오! 이거 봐. 내가, 내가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붙었어. 얘를 이, 이, 이 앞에 이, 여기 요거 이게 지금 받치고 있거든? 한번 해볼게. 해볼게. 살짝 변형을 좀 해가지고. <laughs> 어, 이거, 이거 솟아있거든? 여기 엄청 쌓아야 돼. 건물 조감도랑 현실이랑 다른 이유를 알겠네요. 아, 알아버렸지? 그림을 치우면 그럴듯해 보일 듯. <laughs> 뭔 완성인가요? 아, 다 돼가는데 어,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내가 보기에 백 점 만점에 몇 점이냐고? 이거 그림 치우면 한 팔십 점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거, 이거 치우면. <laughs> 아니야, 이거 아직 안 끝났어. 이 흘린 것만 조금 치우고. <laughs> 양심도 같이 치우셨나요? 에헤이, 그 정도는 아니지. 야, 밤 놓으면 좀 그럴듯해져. 야, 이거 바닥에 초코가 살짝 녹으니까 잘 붙는다. 이 파리를 꽂아보자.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조립할 때 필요한 건 좀 됐거든? 아, 개봉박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어때?
Hmm.
<laughs> 그림 같이 보여주자고? 이, 이거거든? <laughs> 짜자잔. <laughs> 열심히 했잖아, 한잔해. <laughs> 아이, 참. 자, 아무튼 완성했다. 좀 생긴 게 좀 웃기긴 한데 이게 밤, 밤 때문이야. 초코는 잘했다고. 그치, 초코 잘했지. 여러분, 무조건적인 칭찬과 격려는 사람을 춤추게 합니다. 반갈 해볼까? 어떻게 나오나? 저는 바로 먹을 건가요? 이제 반 잘릴 일만 남았어. 반 가른다. 히압, 초코 넘어간다. 야, 쿠키가 좀 딱딱해. 어우! 짜잔. 이거를 앞에서 보여줄까? 짠! 단면은 조래. 나름 층층이 넣었어. 빵 하나, 크림 하나, 타르트 하나 이렇게 돼 있어. <laughs> 이거 먹어보자. 나와라, 대왕 포크. 먹어볼게. 제일 궁금한 이거 스펀지랑 밤크림이랑 같이. 이거, 이거 먹어볼게. 음. 이거 시럽을 만들어 가가지고 설탕이 더 들어갔어야 됐어. 안 달다. 그리고 초코 맛이 나. 가운데 밤 넣었잖아. 그거 통으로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맛이 있긴 한데, 아유, 야, 이거 타르트가 돌, 돌멩인데. <laughs> 야, 이거 타르트가 때려야 부셔져. 이거 맞나? 나 레시피 잘, 잘 봤는데? 소리 들려? 두들겨져. 안 부서져. 이거 뭐야, 이거. 하지만 한 입 먹어봐야겠지. 음, 초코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솔직히 밤크림은 잘 모르겠어. <laughs> 입에 넣으니까 얘는 바삭하다. 초코가 다 했다. 초코가 지금 좀 많아. 여기 지금 나온 거에 초코가 절반이야. 이게 색깔 이렇게 진하게 색을 낼 만한 방법이 없어가지고 지금 초코를 썼는데, 이거 쓰면 색깔은 딱 맞는데 사진으로도 봐도 이거 엄청 두껍잖아. 좀 과해. 야, 에스코피에 이거 좀, 야, 이거 수정 좀 해야겠다. 야, 너무 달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봤는데, 아유, 재밌네. 앞으로 이거 계속 챙겨와야겠다. 맛있어 보여요? 맛있긴 맛있어. 아, 오늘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이거를 해봤는데 재밌네. 이거 한 번씩 갖고 올게. 한 번씩 이런 거 게임 요리 디저트나 아니면 애니, 애니에 나오는 거라던가 뭔가 아, 이거 좀 재밌겠다 싶은 거 있으면 이렇게 갖고 와보려고 해요. 바이바이. 오늘도 고마워요.